나쁜 말로 하면은 역기능인 거죠. 그 역기능을 극복해야 되고 또 그거를 순기능은 강화하고 역기능을 극복하기 위해서 미술교육은 어떻게 할 수 있냐. 굉장히 많이 이미 하고 있어요. 수업도 개발이 되고 있고. 그래서 저런 그 대안이 있을 수가 있고 또 넘겨주세요. 네. 저희가 이제 거창하게 뭐 미술교육 이렇게 가야 된다. 혹은 학생들 삶이 이렇게 변하고 우리 사회에서 어떻게 해야 되고 그런 거를 감히 이 현장에서 이렇게 오랫동안 실천하시는 분들한테 말씀드릴 수는 없고 그냥 딜레마로 저는 이렇게 내리고 싶어요. 그래서 약간 명확하지 않지만 제 생각입니다. 이거는 <laughs> 저도 딜레마를 겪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최대한 학생들을 자극하고 사고하게 하고 어떻게 하면 사회에 나가서 자랑스러운 사람이 되게 할까. 이거는 엄마 마음이기도 하죠. 너무 지나치다는 거예요. 그냥 냅둬도 애는 잘 커요. <laughs> 냅둬도 잘 크는데 어떻게 막 만들려고 해요. 불안하고. 저렇게 냅둬도 될까? 제 생각입니다. 그리고 거기에서 학생들이 살아가면서 누려야 하는 자기만의 갖고 있는 기질들이 있을 거예요. 그 기질들을 발견하는데 저는 교사할 때 제일 좋았어요. 애들을 되게 넘겨짚으면서 너 요즘 힘들구나. 그림을 보면 알거든요. 미술 시간에 금방 알 수 있거든요. 그런 것들을 이제 돋보이게 할 수 있죠. 또 독창적이고 기발한 아이들. 아까 이제 학교는 무엇을 하는 곳이고 있는지 굉장히 반성이 되는 기회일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리고 교육의 고정관념을 벗어나게 하는데 미술이라는 요소가 굉장히 미술 교사인 걸 정말 자부심을 느껴야 합니다. 그래서 이걸 정말 실천을 한다면 매일매일이